皆さんこんにちは、아시타난지です。本日については久しぶりにやってまいりました。えっと、買い物の、えっと、おかごを皆さんに共有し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ちなみにですね、この日と同じ日でございます。えっと、全部同じ服、しかもこの帽ちゃんなので、あの、すごく日がわかると思って帽子だけかぶってみました。本日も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어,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어, 제가 오랜만에 장바구니, 장바구니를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가, 가보시죠. Let's go! 첫 번째로요. <laughs> 아니, 제가, 어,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천이십사 년 뭐 결산템, 뭐 삶의 질 상승템 이런 거를 저도 해보고 싶어서 했거든요. 어, 날라갔어요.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이 모자 샀는데 여러분 <laughs> 좀 작나 봐요. <laughs> L 사이즈인데 제일에. <laughs> 어, 그래서 날라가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결산템은 지금 시기가 너무 늦어서 보고 계시고 싶은 분 계신가요? 한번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 제가 다시 찍을지 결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비타민 D리 타마고 주꾸이리. 이거는 여러분 그냥 계란이고, 이거는 토푸바리라고 해가지고 이온 슈퍼의 그 피비 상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왜 음, 토푸바리 비타민 D로 타마고, 이거는 이백이십팔 엔입니다. 이백이십팔 엔, 열 개에 이백이십팔 엔이니까 하나에 이십삼 엔 정도겠죠? 그래서 그냥 비싸지도 않고 싸지도 않은 가격 같아요. 근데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도 똑같겠지만, 어, 토리인플루엔자, 어, 조류 인플루, 조류 독감이 또 다시 기승을 부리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 계란이 또 부족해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계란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사월 달에 피크가 온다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많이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그래서 계란을 샀고요. 다꾸앙! 음, 그리고 아마구치 다꾸앙. 그 다 우리나라 단무지가 사실 더 맛있어요. 일본 단무지는 그렇게 안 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무, 그 우리나라 다 이쁘게 썬 것보다 이렇게 두껍게 썬 게 살짝 싸요. 그래서 이게 얼마지? 근데 여러분 가격을 일일이 다 보면은 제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으니까 다 여기에 자막을 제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어 그 회사에서 그 중이염 걸렸을 때 저의 처절한 한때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맵찔이다 보니까 라면은 아직도 우리나라 라면밖에 안 먹는데, 우리나라 라면을 먹을 때 김치보다 저는 이렇게 달달구리한 달, 단무지랑 같이 먹는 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단무지를 먹고 싶어서 이것도 사봤습니다. 우리나라 단무지가 더 맛있어요. 우리나라 단무지 가져오세요. 안 터지게 잘 포장해서. 그리고 그 다음 어, 여러분들이 저 그 제가 안 먹으려고 했는데 또 그 장바구니 이렇게 자, 자주 사는 목록에서 일단 쇼핑을 하기 전에 자주 사는 목록에서 맨날 사는 걸 띡띡띡띡 이렇게 넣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래 자주 샀던 저지방 우유도 또 샀습니다. 어, 제가 원래 저지방 우유를 많이 먹는다고 하니까 그, 그 지방 그 처리를 할 때 화학용품을 되게 쓰는 경우가 있어서 조금 조심을 하라는 의견이 있어서 저는 그런 의견은 아주 귀담아 듣기 때문에 안 먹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이번만큼 이건 이번만 이거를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되게 싼 저렴한 편인 우유입니다. 이거는 니라 싹! 어, 이거는 <laughs> 이거는 부추. 어, 저희 오빠가, 저는 토요일, 일요일을 저희 오빠가 출근하고 제가 이 집에서, 뭐 저는 집에서 항상 편집을 하고 하는 거니까 뭐 저도 이제 이 일을 하는 거라 다름없는데, 근데 토요일, 일요일은 기본적으로 저희 오빠가 너무 일이 바쁜 날이라서 먹고 싶은 걸 되도록이면 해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오빠가 뭐 먹고 싶다고 하면은 항상 정해져 있어요. 삼겹살, 라볶이, 치즈미. 그래서 오늘은 치즈미라고 해서 어, 부침개를 해주려고 니라에다가 그 집에 새우 남은 게 있어서 그거 총총총총총 썰어서 붙여주려고 이거를 샀습니다. 이거에 어, 부침가루가 집에서 쓰는 게 요새 없어, 다 써서 따방 이 치즈미코, 예, 또 치즈미코나 모 가이마시다. 이게 어, 일본은 오코노미야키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오코노미야키 가루로 부침개를 구우면은 약간 더 부풀어서 팬케이크처럼 되거든요. 그래서 부침개를 오히려 내가 뒤집을 때마다 맨날 실패한다, 이렇게 동그랗게 안 붙여진다 이러면은 그 우리나라 부침가루보다 일본 부침, 일본 오코노미야키 가루 쓰신 게 더 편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뒤집기가 편하니까, 빵처럼 부푸니까. 근데 오늘은 딱 이렇게 진짜 부침개 먹게 해주고 싶어서 어, 옥수수 전분가루가 들어가 있는 진짜 부침개 가루를 샀습니다. 요새 일반 마트에도 이런 걸 팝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 그 요리를 되게 어, 요리를 하는 건 아니에요. 뭐 배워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제가 이제 아우, 나 너무 저 찡겨 보이나요, 여러분? 아우, 정말. 저 체게베라 혁명가 같나요? 아우 정말. 근데 그 저는 그래서 먹는 거에 되게 관심이 많고, 그래서 내가 뭔가를 해 먹을 때는 저도 그냥 해 먹지 않거든요. <laughs> 레시피 이런 거 꼭 보면서 참고하면서 먹는데, 어디서 먹나? 그 백종원 아저씨인가? 그 안에 그 새우 말린 거를 부침개 안에서 더 먹으면은 그 해물 향도 훨씬 많이 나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한번 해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 김치 부침개가 아닌 그 희, 하얀색 부침개를 할 때 전 항상 이 코에비를 넣고 있습니다. 코, 작은 소자, 애비는 새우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말린 거 이게 솔직히 비싸요. 일본도 이런 건어물 같은 게 싼 편은 아니라서. 근데 이거를 쓰면은 이만한지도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저도 개인적으로 약간 고체가 물이 조금 덜 나오는 거를 넣어서 부쳐야 저처럼 이렇게 손길이 그 손 힘이 야무지지 않은 애도 조금 만들기가 쉬워서 이것도 샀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해물 조금 물 빼서 이거랑 이거랑 그리고 이거 넣어서 오늘은 부침개를 해 먹을 생각입니다. 집에 또 막걸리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잔. 그리고 그 다음은 양파. 이거 양파 세 개에, 근데 야채 가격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여, 여러분 그 우리나라도 지금 막 물가 올라가지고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우리나라 그 양배추 한 알 지금 얼마입니까? 일본 제가 지금 오늘 사려다가 도저히 비싸가지고 못 샀거든요. 저 양배추 쌀 때는 막 백오십 엔, 백육십 엔 했는데 지금 오늘 보니까 양배추 한 통에 삼백구십 엔이에요. 그래가지고 야, 야채값이 지금 일본도 너무 올라가지고 아우 정말 고기 먹어야 뭐 어쩔 수 없지. 아우 정말 지겨워. 이거는 얼마지? 다마네기, 다마네기, 다마네기 도찌야. 이게 이백구십팔 엔이면은 양배추만큼 오른 건 아니지만 이것도 많이 오른 편입니다. 이거 싸면은 막 그 나가노, 막 니가타 이런 데 가서 그냥 직판장 가면은 이거 세 개 막 백오십 엔 이런 데 하는 것도 있는데 그 삼백 엔이면 비싼 거죠? 이 끄스나츠 이거는 어 제가 이제 건강검진, 회사 건강검진 이제 이월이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또 저희 회사는 어 쉴 데 없이 대기업이라 그런 게 다 데이터화 돼가지고 체중이 제가 <laughs> 숙녀에게 여러분 체중을 묻는 거는 예의가 아니니까요. 어, 십 킬로그램 이상 쪘기 때문에. 어, 그래가지고 어, 다이어트를 이제 슬슬 한다. 저는 일단은 다이어트를 시작한다 이러면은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어, 온갖 돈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그 미크스 나츠를 샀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그 치킨 그것도 냉동으로 조금 들어오기 시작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벌써 가격 저렴하면 사게요. 그래서 저는 어, 다이어트를 일단 돈으로 조지는 스타일입니다. 집에 또 막걸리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잔.
그래가지고 이거 먹고요. 이거를 요구르트에서 이거를 그 양배추 샐러드에 넣고 이거를 조금 부셔서 넣고, 그리고 귤 있잖아요. 귤 너무 비싸서 귤도 못 샀는데 귤을 넣고 위에 마요네즈를 <laughs> 조금 뿌리고, 그리고 그 블루베리 초 이런 거 조금 넣고, 그리고 일본 간장 한 스푼 넣으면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게 일본의 그 보디빌더 개그맨인 나카야마 키니쿤이라는 분이 유튜브에서 알려주신 걸 제가 보고 했거든요. 아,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추천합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 주에 올렸던 나또 센슈겐 이거 안 보신 분 계시나요? 어, 이것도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어, 저랑 닮은 어, 오카메 나또밖에 안 먹어서 나또가 겨자 맛과 간장 맛으로 나또를 그동안 먹어왔는데 너무 다양한 나또를 어, 컨텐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덕분에 너무 많이 알게 돼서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이 중에서 제가 제일 맛있다고 한 나또가 뭐였게요? 그래서 이거는 계란 간장 맛이고, 이거는 그 폭신폭신한 질감, 이거 실이 이렇게 확 오르는 이거랑, 그리고 또 어, 이것도 진짜 맛있었어요. 이거 우메후미노 쿠로즈이레 그 약간 나또에 상큼한 맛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댓글에 저 구독자분께서 참소스를 넣어서 먹는 것도 맛있다라고 알려주셔서 저 진짜 한국에 가면 진짜 참소스 살 거예요. 아빠, 동생아, 음, 내가 또 정신없어서 까먹으면 참소스를 내 가방에 꼭 넣어주도록 하세요. 그래서 이것도 넣, 사봤습니다. 또, 또, 또 나또. 이거는 오로시다레 나또. 그래서 나또 지금 이 가격이, 음, 어, 이게 자, 가장 비싸네요. 이게 백이십팔 엔이고 나머지는 백십팔 엔입니다. 이게 인터넷 슈퍼고 살짝 일반 직접 가서 가는 슈퍼보다 약간 가격대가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일반적인 오케이 스토어나, 음, 수도권인 같은 게 오케이 스토어, えっと、なんだっけ、なんだっけ、 그리고 사미토, 소야, 사미토とか、えっと、直接行って買われた方がもっと安く買えると思います。えっと、私の、えっと、駅の前のスーパーでそこまで安くないスーパーなんですけれども、こういう、あの、この納豆、今インターネットではひゃくじゅうはちえんなんですけれども、あの、直接行くと、直接行って買われる場合は、きゅうじゅうえんとかでゲットできるので、그래서 저희 오빠가 항상 야, 너는 차를 있으면 뭐냐, 네가 운전을 해서 가서 사가는 건 어떠냐, 코스트코를 혼자 가봐라, 맨날 이러는데 어, 무서워요. 저는 저희 오빠 옆에 안 타면 절대 운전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 음, 이거 아이스크림 이거 백이십팔 엔짜리, 예, 또 이걸 롯데, 우리나라에서도 이 제로 시리즈 되게 많잖아요. 이거를 이게 솔직히 다이어트에 그렇게 도움이 된다고는 생각 안 하지 않지만 일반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보다 그리고 낫다. 그리고 이게 이 마차 맛이거든요. 맛이 그렇게 진한 마차 맛은 아닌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 번 사서 괜찮아서 오늘 먹고 싶어서 이것도 저만 먹으려고 주문해봤습니다. 헤헤. 안 먹어요, 이런 거 사도. 다시 넣고 올게요. 여러분, 오늘이 이월 이일 일요일이고 오늘은 일본의 음, 명절은 아니지만은 세츠분이라는 어, 이월 달에 있는 일본의 그 세츠분이라는 게 지금 읽어드릴게요. 세츠분이란 입춘 전날을 말하며 이십사 절기로 입춘이 정해지기 때문에 매년 날짜가 바뀝니다. 올해는 이월 이일이죠. 세츠분의 날 밤에는 마마, 마메마키라고 해서 집 안팎에 콩을 뿌리는 행사를 합니다. 이때 귀신은 밖으로, 복은 안으로 라고 외쳐요. 오니와 소토 후쿠와 우치라고 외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콩을 나이 수만큼 먹기로, 먹기도 합니다. 또 이날에 많이 먹는 게 세츠분대 김초밥을 칼로 자르지 않는 통으로 김밥을 먹습니다. 이거는 행운과 인연을 감싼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칼로 자르지 않고 먹는다는 풍습이 있는데, 어, 여러분 저 이런 거 잘 챙기는 거 아시죠? 제가 어, 새해 첫날에, 어, 얼마나 그 제가 이렇게 집순이인데, 어, 신사를 많이 갔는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또 떠동. 예, 또 이건 이온몰에서 파는 하미다시 사몬 사라다 후토마키 하미다시 튀어나왔다. 그 정도로 많이 들어가 있겠죠? 사몬 사라다마키. えっと、今何時が一番好きな、えっと、魚がサーモンなので、 그 하미다시 이렇게 나와 있겠죠? 그래서 이게 구백팔십 엔이에요. 어, 근데 평 コンビニとかの海鮮巻きとかはもうせんさんびゃくえん、せんよんひゃくえんとかするので, 그래서 이거를 샀고, 또 저는 김밥, 김밥 후 후토마키. 어, 저 보세요. 저 사백구십팔 엔. 저 너무 착한 애 아니에요? 저 이만한지는 구백팔십 엔짜리 사주고 저는 오백 원짜리 사 먹는 거. 어, 근데 솔직히 김밥을 조금 네가 싸지 그랬느냐, 어, 이런 의견이 제 마음속에 있어요. 네가 집에서 놀고 네가 무슨 편집만 하는 건 아니지 않니? 낮잠도 처자고, 응? 어, 또 돈 쓰는데 또 인터넷 쇼핑도 하고 그 시간이 있으면 김밥을 조금 싸지 그러니, 이런, 어, 제 안에 목소리가 저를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어, <laughs> 귀찮아요. <laughs> 아, 너무 귀찮아. 그리고 그 저희가 그 테마키즈시도 많이 먹으니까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치지미를 오늘 하려고 했는데 테마키 지시까지 하면은 너무 양이 많고, 그리고 뭐 저도 뭐 많이 쪘다지면 지금 이만한지 다이어트 또 찌면은 또 이만한지 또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빼고 이래야 돼가지고 조금 양을 조절하기 해, 양을 조절하기 위해서 오늘 이번 년 세츠분은 조금 음, 그냥 인터넷에서 시켜서 어, 전문적인 전문가들이 만들어준 걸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말 장바구니 이게 끝이고요. 일본도 진짜 채소값이 너무너무 <laughs> 많이 올라가지고 음, 그래서 저는 뭐 파프리카, 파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일본에 왔을 때는 한국산이나 네덜란, 뉴, 네덜란드산인가? 그러니까 그게 하나에 막 구십팔 엔 이럴 때였는데 지금은 하나에 막 이백 엔씩 해가지고 파프리카도 저번에 코스트코 가서 오랜만에 먹어봤어요. 그래서 거, 막 일 년 넘게 못 먹어본 것 같고, 아, 그래가지고 채소값이 너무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씨, 아이, 아, 깜짝이야. 어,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 근데 우리나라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뭐 제 친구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뭐 가족 단위로 쇼핑을 가면은 뭐 기본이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나온다면서요. 그래서 여러분, 어, 저희 조금만 힘내요. 아, 정말 이 월급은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는데 물가만 이렇게 촥촥 바뀌니 너무너무 살기 각박하군요. 그래서, 어, 저 정체개발에 <laughs> 저희가 <laughs> 좀, 좀 종교인 같지 않나요? 어, 그래가지고 근데 여러분 이해를 조금 쓸게요. 이해를 해주세요. 왜냐하면은, 어, 제가 아직은 약간 유교 거리 남아있어서 이거를 밖에 쓰고 갈 때 좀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오빠가 저 이거 한번 쓰고 이제 또 봤더니 재개발할까 엄마요 막 이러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만약에 제가 이천이십사 년에 써서 좋았던 물건 이런 거 보고 계시, 보고 싶은 분들이 계시면 꼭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고 재밌게 느껴지셨으면 구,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